다쏘 시스템은 AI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? 여기 코엑스 K-팝 스퀘어에 보이는 3D 광고는 한국 제조업의 디지털 전환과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우리의 비전을 담고 있습니다. 다쏘시스템은 국내 2만여 기업들과 협력하여 제품 개발 및 생산 공정 등 제조 전반 프로세스를 디지털화하고 있습니다. 또한 산업 특화형 AI 기술을 결합하여 더욱 빠르고 정확한 의사결정을 가능하게 하고 7세대 기술인 3D 유니버스를 통해 버추얼 트윈을 AI 기반 생태계로 연결하여 산업 간 혁신을 더욱 가속화하고 있습니다. 다쏘시스템은 한국 기업들과 함께 기술을 넘어 더 나은 삶과 미래를 설계하고 또한 그것을 실질적으로 실현해가는 여정을 계속해 나가겠습니다.